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 절 오십팔 절 말씀 중심으로 부활을 믿는 사람들, 이런 제목으로 함께 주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또 그를 믿는 성도들이 장차 부활하여 하나님의 나라에 서게 될 것을 믿는 사람들, 그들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예수님의 부활. 예수님은 성경대로 이 땅에 찾아오셨어요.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내시겠다고 약속하신 대로 이 땅에 사람의 몸을 갖고 오셨고, 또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또 말씀하신 대로 성경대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 부활을 믿는 성도는 땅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늘에 속한 자들입니다. 죽은 후에 부활하여, 혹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시는 날 부활하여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임을 알고 믿기 때문에 세상에서 예수님과 복음을 위해서 때로는 핍박을 당하고 상처를 받기도 하고 손해를 보기도 하고, 하지만 낙심하거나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습니다. 육체의 욕심을 따라 죄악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깨어 의를 행하고 죄악을 멀리하고 의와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일에 힘쓰게 됩니다. 부활과 내세와 영생이 없다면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은 헛것이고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이 부활은 불신자들에게는 비밀입니다. 그러니까 믿을 수도 없고 이해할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더 이상 비밀이 아니라 진리이기 때문에 이 비밀을 아는 사람은 다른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미국 그 구일일 테러 사건이 있었죠. 뉴욕 세계무역센터 빌딩이 빈 라덴에 의해서 폭파되어 수천 명이 죽었죠. 한 삼천 명가량이 죽은 것으로 나와 있는데요. 그 빌딩에 세 들어 사는 사람들 중에 유대인들이 이십 퍼센트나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구일일 사태로 유대인은 한 명도 죽지 않았답니다. 지금도 그것이 의문이라고 하는데요. 유대인들은 아마도 그 구일일 테러 사건을 미리 알았을 것이다, 그렇게 추측하고 있습니다. 그 후 그 지역은 땅값이 폭락하게 됐죠. 그런데 그 주변 땅을 유대인들이 다 사들였습니다. 그래서 그 후에 그것이 뉴욕의 가장 큰 관광지가 됐잖아요. 그래서 엄청난 돈을 벌었다고 해요. 유대인들이 그 땅을 도로 사는 바람에. 그러니까 이처럼 이 테러 사실을 유대인들은 알았다는 거죠. 한 명도 죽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부자가 됐어요. 그러니까 비밀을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들은 이렇게 엄청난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활이 장차 일어나게 될 비밀을 알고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이 부활에 대한 비밀을 모르는 사람과 삶의 구체적인 변화가 있어요. 다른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 부활장 마지막 부분인 이 본문의 말씀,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고 자신들의 부활을 믿는 성도들이 죽음 이후에 일어나게 될 변화, 또 그 부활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계획과 뜻을 갖고 계신지 그 비밀들에 대해서 잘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장차 부활하게 될 그리스도인들, 이것은 우리가 영만 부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몸도 부활하게 된다는 거예요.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게 될 것을 말씀해주고 계시는데, 육체의 몸을 가지고는 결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어요. 그러니까 이 육체의 몸이 부활의 몸으로 바뀌어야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게 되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썩을 몸이 아니라 신령한 몸으로 반드시 변화되어져야 한다. 그러니까 이 부활은 신령한 몸으로의 변화를 우리에게 약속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실이 믿지 않는 자들, 즉 구원받지 못한 자들에게는 숨겨진 비밀입니다. 이 부활에 대한 비밀을 알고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첫째, 부활의 비밀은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셔야만 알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열어주셔야만 알 수 있어요. 오십일 절, 오십이 절 말씀 보세요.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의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여기서 비밀이라고 하는 단어는 révélation, 계시죠, 계시. 이 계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열어 보여주셔야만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여주시면 그 사람에게는 더 이상 비밀이 아니지만 그것을 깨닫지 못한 사람에게는 비밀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 부활에 대해서 듣고 알고 믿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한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을 열어주신 것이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열어서 깨닫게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스스로의 어떤 지식과 노력으로 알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이 말씀에 보면 그 비밀이 뭐냐? 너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믿고 죽은 사람이 있고 또 살아서 믿는 자가 있는데 이 모든 사람들이, 이 부활의 주님을 믿는 사람들은 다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주님 앞에 부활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산자와 죽은 자 모든 믿는 자들의 영광스러운 부활의 새 몸으로 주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비밀이에요. 그러니까 부활은 또한 순식간에 이루어진다는 것 또한 비밀이에요. 오늘 말씀해 보세요. 홀연히 변화하리니. 홀연이라고 하는 말은 눈 깜짝할 사이에 변화되는 거예요. 육의 몸이 부활의 몸으로, 신령한 몸으로 바뀌게 될 것이다. 언제 그런 일이 벌어진다고요? 마지막 나팔 소리가 날 때에 일어난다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세상 마지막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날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질 때 순식간에 육의 몸을 가진 사람들이 신령한 몸으로, 또 죽은 사람들의 몸이 부활의 몸으로 영광스럽게 서게 될 것이다. 믿어지십니까? 믿어지시는 분들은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아 구원받은 사람들이고, 글쎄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요. 아직 하나님의 성령님께서 감동을 주시지 못한 상태라고 볼 수 있어요. 이건 무슨 교리로 믿는다고 해서 믿어지는 것도 아니고요. 깨달아지는 거예요. 이것은 분명한 주님의 약속이에요. 약속이기 때문에 믿어야 되는 거예요. 약속이기 때문에. 주님의 약속이니까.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일 절 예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그가 큰 나팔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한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예수님이 약속하셨잖아요. 또 나팔소리와 함께 재림하시는 그날 그 택하신 자들이 부활의 주님과 부활을 믿고 깨어 의와 거룩함으로 또 기름을 준비해서 빛된 삶을 살아가고 주어진 일에 충성을 다하고 자신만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나누며 구제를 실천하고 자비와 긍휼을 실천하는 이런 사람들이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주님을 맞이하게 될 것이고 공중에서 끌어올려 주님을 영접하게 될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말씀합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이 부활의 비밀을 깨달은 그리스도인들은 이것이 장차 일어나게 될 일이고 주님의 약속의 말씀이라는 것을 의심 없이 믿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썩어질 세상에 소망을 두지 않고 놀라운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될 그날을 항상 소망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부활의 비밀, 이것은 하나님께서 계시로 깨닫게 해주셔야만 믿을 수 있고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 부활이 가져다 주게 될 구체적인 변화는 어떤 것이냐. 부활, 변화. 오십삼 절에 보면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즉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게 된답니다. 그래서 썩는다고 하는 것은 육체죠. 썩어져 버린 육체가 썩지 않을 신령한 몸으로 변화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썩을 육신을 가지고는 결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육체라는 것은 우리 죽으면 흙으로 돌아가서 썩고 마는 거예요. 그게 전부라고 믿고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부활이 없죠. 다시 살아난다는 것 사실 자체를 믿지 않기 때문에 부활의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설 수가 없다. 오십 절 말씀 보세요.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고 또 썩는 것은 썩지 아니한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의 몸은 혈과 육으로 돼 있단 말이에요.
이는 육체에 속한 것이고 땅에 속한 것이기 때문에 육체는 영원하지 못합니다. 영원하지 못한 육체의 정욕을 쫓아 그냥 육체가 시키는 대로 살아왔던 사람들은 이 부활의 영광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받았다고 하잖아요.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의 영원, 영생. 그러나 육체만 가지고 사는 사람은 영생이 없지 않습니까? 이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아왔던 영원하지 못한 썩어질 수밖에 없는 인생을 살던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을 믿고 우리가 구원받고 죄사함받게 되면 영원히 죽지 않는, 썩지 않는 몸으로 바뀐다는 거 아닙니까? 이것이 주님의 약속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에 보면 유대 바리새인이요 관원이었던 니고데모가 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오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그 모든 일들을 보면 이게 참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인데 당신이 하는 일을 보니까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라고 묻죠. 그에 대해서 이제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는 장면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오 절로 육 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다. 이렇게 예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육신을 입고 있는 상태, 아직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한 사람, 거듭나지 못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은 육과 영으로 이렇게 구성이 돼 있는데 죄로 말미암아 영이 죽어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영이 죽은 사람은 하나님과 교제가 끊어져 버린 사람이에요. 영이신 하나님을 전혀 인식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거죠. 그냥 육체가 시키는 대로만 살던 사람들은 절대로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다는 거예요. 육은 육이고 영은 영이다. 다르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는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영이 소생하는 거잖아요. 영이 살아나서 하나님을 인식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는 사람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인데요. 분명합니다. 육체를 가지고 영의 일을 이해할 수 없고 이렇게 거듭나지 못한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육신을 입고 있는 상태, 육체로 살아온 삶을 반드시 하나님 앞에 해결해야 돼요. 이 땅에 태어난 사람은 다 육체의 삶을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알지도 못하고 들어갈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육체로 살아왔던 자신의 뜻대로 자신의 생각대로 육체의 욕심대로 살아왔던 삶을 회개해야 돼요. 아, 이게 잘못이구나. 회개하고 우리의 죄를 위해서 대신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구속의 은혜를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럴 때 우리는 의롭게 살아가는 자가 되는 것이고 또 그런 모습으로 주님을 섬길 때 하나님의 나팔 소리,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그날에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신령한 몸으로 바뀌는 거예요. 두 번째는 죄의 삭신 사망을 이기는 몸으로의 변화예요. 부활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어떤 변화가 일어날 건지. 죄의 삭신 사망, 승리. 오십사 절 보세요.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다시는 사망이 없다는 것입니다. 죽음에 이르지 않는, 그러니까 사망을 이기고 영원한 생명을 가진 신령한 몸으로 변화된다는 것인데, 사망, 사람들에게 사망이 찾아온 원인이 무엇이라고요? 죄 때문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죄를 지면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람을 영원히 살 수 있는 모습으로 바꿔 만들어 놓으셨는데 죄 때문에 결국 사망이 찾아올 수밖에 없었다. 그런데 이 부활의 모습으로, 부활의 몸으로 서게 될 때 더 이상 우리는 이제 사망에 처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죄의 문제가 해결되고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얻었기 때문에 더 이상 사망에 처하지 않는다. 자, 이 말씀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다. 이 기록된 말씀은 무엇이뇨? 이사야서 이십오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예수님 오시기 전 육백 년 전에 있었던 선지자 이사야. 그 이사야 선지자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것이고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실 것인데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이처럼 영원한 생명과 구원의 은혜로 서게 된 거예요. 사망이 더 이상 영향을 주지 못하는 영원한 생명의 모습, 영생을 얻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오 절 오십육 절 말씀 보세요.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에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그랬어요. 부활의 몸을 얻게 될 때 무엇에 대해서 우리가 승리하게 되는 거냐면 죄에 대해서 승리하는 거고 죄의 삯으로 다가온 사망에서 이기는 거예요. 이게 부활의 몸이 주어지는 변화입니다. 부활의 몸은 육체의 욕심을 따라 죄를 짓는 몸이 아니죠. 더 이상 죄를 지을 수가 없고요. 죄로 인해서 사망에 처하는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에 보면 사망에 쏘는 것은 죄다. 결국 사망의 원인은 죄라는 뜻입니다. 죄 때문에 사람들이 죽을 수밖에 없는데 죄의 권능은 율법이다. 죄의 권능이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율법을 주신 이유가 뭐라고요? 죄를 드러나게 하는 겁니다. 이것이 죄다. 이것을 하지 않으면 죄고 하지 말라는 것을 하면 죄가 되는 것이다. 의의 기준, 죄에 대한 기준. 그러니까 율법을 통해서 죄가 드러난단 말이에요. 죄의 권능이 율법이라고 하는 말은 율법을 통해서 죄가 드러났어요. 그러면 그 죄에 대해서 회개하고 돌이켜야 되잖아요. 그런데 죄를 깨닫게 만들어 주셨는데도 회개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죄가 돼서 사망에 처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는 사망으로 이끌어가는 권능이 있어요. 그러니까 율법이 없으면 죄가 무엇인지를 몰라요. 사람들이 율법을 알지 못하면요, 내가 죄가 뭔지 모르고 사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그 죄 때문에 결국 사망에 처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율법을 통해서 죄를 드러내 주셨을 때 진실한 마음으로 회개하고 돌이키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율법으로 인해서 죄를 깨닫고 그 죄 때문에 결국 사망에 처하게 되는데, 우리가 부활의 몸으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서게 될 때는 더 이상 죄가 우리에게 사망을 줄 수가 없다는 거죠. 굉장히 중요한데요.
우리가 이 부활에, 첫 번째 부활에 참여하는 사람은 복이 도다 그랬어요. 우리 요한계시록에 잘 나와 있죠? 사람은 한 번 죽는 게 아니라 두 번 죽어요. 두 번 죽는다고 나와 있어요. 첫 번째는 육이 한 번 죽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영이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첫 번째 부활에 참여한 사람은 이제 죽음이 없어요. 사망이 없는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회개하지 않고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두 번째 사망에 처하게 돼요. 불과 유황에 타는 못에 떨어지게 되는데, 거기서 영원토록 죽지도 않아요. 거기서는. 그게 진짜 사망이죠. 영원토록 고통을 당하게 된다. 첫 번째 부활에 참여한 사람은 복이 있는 거예요. 이런 사람은 부활의 영광스러운 몸으로 서기 때문에 더 이상 사망이 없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부활을 믿고 소망하는 사람들은 그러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예, 여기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네요. 예, 십오 장, 부활장 아닙니까? 부활장의 결론입니다. 부활을 믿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오십칠 절, 오십팔 절을 보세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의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우리가 부활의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하나님께 서게 될 것을 믿는 사람들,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까요? 첫 번째, 영원한 생명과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사람. 감사해요, 감사. 감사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부활을 믿는 사람이 부활에 참여하는 사람인데, 그 감사의 근거가 뭐냐 하는 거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러니까 죄로 인해서 영원한 사망에 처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대속의 구속, 대속의 은혜와 사랑을 통해서 죄사함받고 의롭다함을 얻고 구원받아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되고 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서게 된다는 사실, 죄와 사망을 이겼다. 이것이 원인이 되는 거예요. 이것으로 말미암아 이걸 깨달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주님을 섬기게 되는 것이옵나이다. 부활을 믿는 성도는요, 이 세상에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것을 소유하며 살아갈 것인가, 이 땅에서 우리가 얼마나 뭐 대단한 사람이 될 것인가, 우리가 원하는, 우리가 소망하는 그 어떤 것들이 이루어짐으로 인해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사함 받고 구원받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을 바라보면서 그 생명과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으로 인해서 감사하고 기뻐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나의 주님으로 믿으시나요? 예수님의 부활과 우리의 영광스러운 모습 부활할 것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어떻게 살아야 돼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감사해야 돼요. 이 감사는 잠시 있다 사라지는 감사가 아니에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은, 영원한 생명은 잠시 있다 사라지는 것이 아니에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영원토록 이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은혜를 깨달은 사람들은 잠시가 아니라 영원토록 범사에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게 진짜 부활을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구원받아 영생을 얻고 그리스도인으로 영원한 내세의 소망을 가지고 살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기 때문에 그 은혜를 아는 사람이 감사가 나오는 거예요. 은혜를 모르는 사람은 감사할 수가 없어요. 또 이 하나님의 은혜를 잘 깨닫고, 그러기 위해서는 겸손해야 되겠죠. 내가 육체의 욕심을 따라 썩어질 몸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사람이었는데, 죄인 중에 죄인이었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써 나에게 은혜를 베푸셨다는 거죠. 겸손, 은혜, 감사. 부활을 믿는 성도는 죄와 사망을 이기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영광스러운 부활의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서게 될 것을 생각하면서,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감사하는 삶을 실천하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부활을 믿는 사람들은요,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아야 한다 그랬어요. 견고하다, 든든하다는 뜻이겠죠? 확고하다. 뿌리가 깊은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아무리 비바람이 쳐도 전혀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견고하고, 또 하나는 흔들리지 말며, 이 흔들린다라고 하는 원어의 의미를 보니까 굴복하지 않는다, 동요하지 않는다, 마음의 평정을 잃지 않는 상태를 의미하는 단어네요. 그러니까 영광의 부활을 믿고 소망하는 사람들은 썩어져 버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 어떠한 시련이나 핍박이나 유혹이 있어도 의심하거나 혹은 썩어질 육체의 욕심을 따라서 죄악에 쉽게 굴복하거나 세상과 타협하는 삶을 살지 않는다는 거예요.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죠. 아주 견고하죠. 자신과 재물을 주인으로 섬기면서 세상 쾌락과 성공에 취하며 육체의 달콤한 욕심에 이끌려 살아가는 일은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근본적으로 흔들어 버릴 수 있는 강력한 힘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온전한 믿음을 지켜 살아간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에요. 사정없이 우리를 흔들어 놓습니다. 그러니까 말씀과 기도로 깨어 성령의 도우심을 받지 못하면 이 세상에서 다가오는 핍박과 두려움 앞에서, 유혹 앞에서 우리는 너무나 쉽게 무너져요. 세상과 쉽게 타협하게 되고 세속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뿌리를 깊이 내리는 작업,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의 끊임없는 교제입니다. 말씀을 듣고 말씀 앞에 순종하고 기도하면서 성령의 도우심을 받는 삶이 계속되어져야 돼요. 그래야 견고하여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겠죠?
부활의 영광스러운 소망을 바라보면서. 그러니까 이 뿌리를 우리의 삶의 근거를 땅에 두는 것이 아니라 이 하늘에 두는 거죠. 하나님께 두고 말씀의 뿌리를 내리고, 그런 사람들이 흔들리지 않겠죠? 그 기초가 영원해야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썩어져 버릴 육체와 세상에 거기에 삶의 근거를 두고 있으니 사정없이 흔들릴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세 번째, 부활을 믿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사람이 되라. 항상 주의 일. 그랬어요. 주의 일이란 무엇입니까, 여러분? 주의 일. 주님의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은 다 일을 하고 살죠. 일하고 살아가는데 그 일이 두 종류의 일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는 주의 일이 있고 하나는 자기 자신의 일을 하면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주인이 되어 자신의 계획과 자신의 의지대로 자신의 영광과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일하는 일은 모두 다 내 일입니다. 그게 내 일이고, 그러면 주의 일이란 무엇입니까? 주의 일이란 나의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이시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나의 삶의 주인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또 나에게 주어진 모든 삶이 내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나에게 위탁하신 것이다. 청지기죠. 내가 주인이 아니라 청지기다. 이것을 분명히 인식하고 주인의 뜻대로, 말씀대로, 계획대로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 오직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하는 일이 무슨 일이다? 주의 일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만이 주의 일이 아니고 하나님의 일에 부름을 받은 목사나 주의 종들만 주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가정에서, 직장에서, 사회에서 각자 자신에게 주어진 일이 주님께서 내게 맡기신 일이다. 그러므로 이것은 주님의 뜻대로 내가 일하고 그 결과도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해야 된다. 이런 분명한 생각을 가지고 일하는 사람, 주의 영광을 위해서 힘쓰는 사람들이 바로 주의 일에 힘쓰는 것입니다. 주의 일을 해야 영원하신 주님의 뜻대로 살아야 그것이 영원한 삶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하는 것은 이건 유한하잖아요. 썩을 수밖에 없잖아요. 죽음으로 끝나는 인생인데 거기에 뿌리를 두고 인생을 사니까 모든 것이 허망하게 되는 거예요. 계속 영원히 계속 이어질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나는 지금 주의 일을 하고 살아가는 사람입니까? 나의 일을 하고 살아가는 사람입니까? 둘 중에 하나겠죠. 그러니까 부활을 믿는 사람은 영원한 삶을 믿기 때문에 영생을 믿고 내가 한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평가하실 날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믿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동안 주의 일에 힘쓰는 사람이 되겠죠. 또 하나는 너희의 수고가 결코 헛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너희의 수고가 결코 헛되지 않는다. 여기서 수고라고 하는 단어는요, 그 원어의 의미가 뭐냐면 기진맥진하여 지칠 때까지, 기운이 다할 때까지 힘써 일하는 상태예요. 잠시 하고 마는 게 아니라요, 기진맥진한 거죠. 기력이 탁 떨어질 때까지 최선을 다하는. 그렇죠. 우리 육체는 언젠가 끝나지 않겠습니까? 죽음 앞에서 끝나는 인생인데 그러니까 죽는 순간까지도 정말 최선을 다해서 주님을 섬기는 삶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죽음이 끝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는 부활과 영생, 내세, 상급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사실을 믿기 때문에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내가 어떤 일을 할 때 그 결과에 대한 분명한 확신이 있으면 열심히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열심히 하겠죠. 그런데 내가 열심히 해봐야 내가 원하는 어떤 결과가 나타나지 않는다. 그 결과에 대한 확신이 없는 사람은 대충 하겠죠. 뭐 그냥 대충. 하고 싶으면 하고 말고 싶으면 말고. 결과에 대한 확신이 없으니까 내가 이 일에 대해서 우리가 죽는 것이 끝이 아니고 부활이 있고 영원한 생명과 하나님의 상급이 있다고 하는 것을 알기 때문에 나의 주어진 삶에 최선을 다하며 헌신하게 되겠죠. 이 수고가 헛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경험하는 건 무엇입니까, 여러분? 나름대로 열심히 일하며 살잖아요. 일하며 사는데 그 결과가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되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헛되게 생각이 들잖아요. 결과적으로 보면 내가 지금 무슨 일을 한 거야? 내가 이렇게 열심히 최선을 다했는데 왜 사람들은 이렇게 날 대해주지? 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지? 그러니까 허망하죠. 헛된 것이 되고 마는 겁니다. 분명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나름대로 일을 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죽는 순간까지 그렇게 일하면서 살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마지막 죽는 순간에 자신의 인생이 아, 헛되고 헛되다. 참 허망한 인생을 살았네. 그럼 무슨 일을 하고 살아온 거예요? 내 일을 하고 산 거예요. 내 일을 하고 살아온 사람은 반드시 허망하게 인생을 마감하게 돼요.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주의 일을 하고 그 결과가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을 확신하는 사람은 절대로 인생이 헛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멘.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까지 인생 살아왔는데 여러분 삶을 한번 돌이켜 보세요. 허망합니까? 지금까지 주님을 섬긴 게 헛된 것처럼 느껴집니까? 내가 지금까지 주님을 섬기고 신앙생활 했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해주신 게 뭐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삶이 헛되게 느껴지는 거예요. 간단해요. 왜 그렇다고요? 내 일을 하고 산 거예요. 내 일을 하고 산 거예요. 이 간단한 문제입니다. 이걸 빨리 바꿔야 돼요. 주님의 일을 한 사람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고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갚아주시는 분이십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난 이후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의 복음을 땅끝까지 전파하는 일에 일평생 헌신하며 살아온 사도 바울. 그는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인생을 마감한 것이 아니고요. 로마에서 목이 잘려 순교를 당했어요. 영광스러운 죽음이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생각할 때는 참 비참한 그런 죽음을 맞이하게 되거든요. 자, 그 마지막 순교 당하기 직전에 그가 한 고백이 있지요. 이 사도 바울의 고백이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고 또 부활의 몸으로 주님 앞에 서게 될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마지막 고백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고백했죠. 디모데후서 사 장 육 절로 팔 절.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유언, 유언과 같은 거죠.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예수 믿고 부활한 그 영광의 부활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상급받을 그날을 소망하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그런 사도 바울의 삶이 많은 고난과 시련의 삶이었죠. 그리고 그 마지막 죽는 순간도 정말 우리가 원하지 않는 그런 모습이었을지 모르지만 마음에 요동함이 없어요. 흔들림이 없습니다. 오히려 그것으로 기뻐하고 감사하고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인생을 마감할 수 있었던 이유는 내가 영광스러운 부활의 몸으로 주님 앞에 서게 될 것이고 의의 면류관을 받아 누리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될 것이라는 것을 굳게 믿었다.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 인생을 가치 있고 의미 있게 만들어주는 가장 중요한 원인, 근거가 뭐냐? 내세가 있느냐 없느냐, 부활을 믿느냐 안 믿느냐.